어제 서울시청역에서 엄청난 사고가 났습니다. 9명이 사망을 했고요. 구형 제네시스 G80 차량의 차주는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차주는 운전이 직업인 버스기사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그의 과실일지 차량의 결함일지는 우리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만, 차량이 사고가 났을 때에는 이 블랙박스의 음성이 중요한데 현대차의 빌트인캠은 음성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차주의 차량에도 이 블랙박스가 따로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자, 실내입니다. 요즘 차들은 이렇게 음성 인식 버튼이 있어요. 음성 인식 버튼을 누르면은 저런 게 뜹니다. 제 말 다 알아듣죠? 음성 메모, 음성으로 메모를 할 수가 있고 빌트인 캠이 달려 있습니다. 블랙박스를 따로 설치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빌트인 캠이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은 이게 설정에 가면은 녹화 중에서 아무리 봐도 음성을 녹음하지 않아. 되게 아이러니해요. 블랙박스에서 음성이 녹음된 거랑 안 녹음된 거랑 사고 당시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음성 메모가 있어. 음성 인식도 해. 근데 이게 없어.